짜잔! 핏이 아주 예쁜 트레이닝 세트입니다. 여기 보이는 무늬가 전부 다 자수로 되어 있는 상품이고요. 자수 퀄리티 이렇게 너무 깔끔하고요. 손잡이에도 로고 다 들어가 있고 얘는 이렇게 지금 지퍼로 반집업 스타일로 되어 있는 아노락 스타일입니다. 후드 있고요. 후드에도 스트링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반집업이라서 입고 벗기 편하게 옆 지퍼 요렇게 전부 넣어놨고요. 양쪽 주머니 요렇게 지퍼 주머니 있고 손잡이에도 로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약간 바스락 원단인데 빳빳한 바스락 원단이라 가지고 바람 차단도 굉장히 잘 되고요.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예뻐서 강추드리는 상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바지는 이렇게 일자 핏이고요. 밑단도 앞에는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지고 뒷밴딩 들어가 있어서 다리 짧아 보이는 거 없애주는 그런 바지입니다. 여기 지금 자수 들어가 있고 양쪽 지퍼 주머니, 건빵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주머니에도 자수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는 미디움부터 투엑라까지 가능하시고요. 요거 세일 들어갔습니다. 요거 많이 문의 주시고요. 사이즈는 미디움부터 투엑라까지 있습니다.